여러분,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고 치유의 하나님이시고 회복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좋으신 하나님의 손을 꼭 붙들고 날마다 힘있고 담대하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시편 107편 20절 말씀입니다. 시편 107편 20절 말씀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말씀 자체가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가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을 고쳐주시고 위험한 상황, 멸망의 상황, 힘든 상황에서 건져주시는도다 라고 하는 축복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항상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보내주셔서 말씀을 우리에게 익히고 기억하게 하셔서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치유하여 주시고 위험한 상황에서, 위험한 지경에서, 죽음의 지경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자세히 보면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주셨다라고 하는데 단 한마디 말씀으로 우리를 고쳐주신다. 단 한마디 말씀으로 위험한 지경에서 건져주신다 라고 하는 아주 충격적이고 정말 소름 끼치는 듯한 놀라운 능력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말씀 한마디면 족하는 것입니다. 고침을 받으리라. 내가 너를 건져주리라. 내가 너를 붙들어 주리라. 내가 너를 갖다가 붙들어 안아주리라. 말씀 단 한마디로, 말씀 단 한마디로 그들을 고쳐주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져주시는도다. 여러분, 여러 가지 말 기억할 필요 없이 정말 나에게 와닿는 능력의 말씀 한 구절이라도 붙잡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단 한마디의 말씀을 붙들고 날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위험한 상황에서 날 돌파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 한마디, 말씀 한마디라도 꽉 붙들고 기도하며 살아간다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이 말씀이 그대로 임재될 줄로 믿습니다. 위험한 지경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멸망의 구렁덩이, 죽음과 같은 상황, 그런 상황 속에서 인간적으로 너무나 힘들고 어렵고 눈물이 나지만은 그런 상황 속에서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 나를 건져주시고 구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상황 속에서 어떤 위험한 지경에 빠져 계십니까? 어떤 멸망의 구덩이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계십니까? 엉뚱한 거 붙잡지 마시고 세상적인 지푸라기 붙잡지 마시고 말씀을 붙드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꽉 붙들고 살아갈 때 그 말씀이 힘이 되고 능력이 되어서 나를 이 상황 속에서, 이 어두움의 구렁텅이 속에서 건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단 한마디의 말씀을 총알처럼 우리에게 샥 보내주셔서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 멸망의 구렁덩이, 죽음과 같은 상황에서 건져주시는도다. 끌어내어 주시는도다. 구출하여 주시는도다.
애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고침받고 건짐받고 승리하는 저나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